2013 한국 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와 NC 다이노스의 시즌 2차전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는 중견수 이종욱 선수입니다. 그리고 2번 타자는 우익수 정수빈, 시즌 8번째 선발 출전이고요. 3번 타자는 좌익수 김현수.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김선우 선수입니다. 1번 타자는 우익수 김종호 선수입니다. 2번은 2루수 이상호, 3번 타자는 좌익수 박정준. 오늘 NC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이태양 선수입니다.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밀어친 타구는 유격수 쪽.
잘 잡았어요.
자, 노진혁 잡아서 1루에서 볼 빠져나갔습니다.
아하. 오!
아하, 지금 몸에 맞았어요.
지금 팔에 맞았어요.
예. 결국 이종욱 선수가 교체가 되는군요.
교체가 되는군요. 예.
무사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타석에는 김현수, 초구! 우측에 큰 타구! 우익수 뒤로 갑니다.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김현수의 석점 홈런. 득점전을 못 받았었는데, 자, 홍성흔의 타구는 또 안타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에서 스윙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전의 타구는 자, 우측에 안타입니다. 장타 코스. 홍성흔은 3루, 오재원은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스윙 삼진 물러나는 김동주입니다. 3루와 2루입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7구 선체로 삼진입니다.
들어왔어요.
8구 참아냈습니다.
아, 잘 봤어요.
선두타자 김정호. 양의지 선수의 눈이 매서운데요. 자, 초구 타격인데 좌중간 쪽 좌중간 갈랐습니다.
좌중간인데요?
김정호는 어느새 3루 돌아서 홈까지 내달립니다. 홈에서 들어왔습니다. 이상호의 1타점 적시타 3대1로 추격을 시작하는 NC 다이노스입니다. 무사의 주자는 2루입니다. 자, 방망이 끝에 걸리면서 2루 쪽 허경민 잡아서 1루로 송구. 그래서 이상호는 3루까지 갔습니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거의 뭐 고의사구 형식으로 원아웃의 주자는 3루와 1루입니다. 3구 유격수 강습타구 잡아냈고 2루 아웃, 1루 아웃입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공략입니다. 중견수 뒤쪽. 자, 중견수 뒤로 가는데요. 자, 중견수 담장 넘어갔습니다.
아, 넘어갔어요.
민병헌의 솔로 홈런. 사실 창원 마산구장입니다. 자, 조평호의 초구 공략 우측에 안타입니다.
낮은 공들을 어떻게 NC 타자들이 치느냐예요.
네. 잘 맞았어요. 좌중간 깨끗한 안타입니다.
어허.
조평호는 2루 돌아서 자, 3루까지, 3루 돌아서 홈까지 내달립니다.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지석훈의 1타점 적시타 한 점 더 보태면서 4대2로 따라붙는 NC 다이노스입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3구 당긴 타구, 1루 오전 잡아서 3루 늦었고 1루에도 늦었습니다. 초구 빗맞은 타구는 3루 쪽 1루에만 던졌습니다. 그 사이에 지석훈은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 더 보탰습니다.
네.
4대3 한 점 차까지 추격합니다.
투구수도 효율적으로 끌고 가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중견수 빠져나갔어요.
빠졌어요.
자, 장타 코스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노진혁은 자, 2루 밟고 3루까지 내달립니다.
홈까지 가겠어요. 홈까지 가겠어요.
자, 3루 돌아서 3루 돌아서 홈까지, 자, 홈까지 보면서 들어왔습니다. 아, 노진혁의 인사이드 파크 홈런이 나오는군요.
인사이드. 그렇습니다. 지금은 실책으로 기록이 되지 않기 때문에
3구, 자, 밀어친 타구는 중견수 쪽, 그러나 2루수의 커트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잘 맞았어요. 좌익수 뒤로 갑니다. 크게 크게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양의재 투런 홈런. 시즌 5홈런 어제여서 오늘도 홈런 기록하면서 두산이 6대4로 다시 리드를 잡아갑니다.
장타가 좀 많이 좀 홈런이 좀 터져 나와야 그래야 상대 투수들이 좀 더 좀
NC는 선발 이태양 선수가 내려가고 두 번째 투수로 노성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잘 맞은 타구 2루 옆 스쳐 지나갔습니다. 민병헌은 2루 찍고 3루까지 무난하게 들어갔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3루와 1루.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지금 바운드 볼 빠져나갔습니다. 3루 민병헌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 더 보태면서 7대4 석점 차이. 자, 투수가 이제 이성민 선수가 올라왔고.
이 선수 4이닝 동안 삼진만 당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 잘 맞았습니다.
또 홈런이에요.
좌측에 크게 뻗는 타구 크게 크게 넘어갔습니다.
박건우.
자, 박건우의 첫 번째 홈런이 나오는군요.
정말 오늘 두산은 홈런 4개.
네.
두산의 홈런포가 이곳 마산구장에서 살아나는 것 같고요. 데뷔 첫 홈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조영훈 선수입니다. 당겼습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페어! 장타 코스 조영훈은 1루 돌아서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5구 투수 치면서 안타입니다. 조영훈은 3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박정준의 1타점 적시타 8대5로 석점 차이로 추격합니다.
견제를 당했습니다.
예. 스윙 삼진, 경기 끝입니다. 자, 8대5로 두산이 2차전마저 가져가면서 NC는 8연패, 시즌 최다 연패 기록을 만들었고요.